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인터뷰 프로젝트 스타트업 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테일 대표이사 김태현입니다. 예, 스타트업 엑셀러레이터 빅뱅 엔젤스의 공동대표도 맡고 있습니다. 예, 스타트업 투게더는요, 우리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분들을 모시고 투자자들한테 이야기를 전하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스타트업 투게더 작년에 시작했었는데요. 작년 한 해 동안 49팀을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예, 뭐 지난 11월 이후에 좀 본의 아니게 좀 쉬게 되었는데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에도 저희가 다시 출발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는 뭐 마찬가지로 저희 스타트업 대표님들 여전히 많이 모시고 특히 투자 혹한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투자 혹한기를 뚫을 수 있도록 저희 스타트업 투게더가 도움을 드리도록 미력하나마 조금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대표님뿐만 아니라 우리 투자자분들도 자주 모시고 이 스타트업 이 혹한기라고 하는 투자 혹한기라고 하는 시기에 어떻게 투자를 하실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들어보는 시간을 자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2023년도 첫 스타트업 투게더 인터뷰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모신 손님은요, 우리 국내의 키덜트 쇼핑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우리 틴고랜드의 하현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대표님 뭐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릭터 키덜트 전문 쇼핑 플랫폼 띵고를 운영하고 있는 틴고랜드의 하현호입니다. 네.
네, 키덜트 플랫폼, 키덜트 이야기는 많이 들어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좀 약간 어른들이 약간 뭐라고 하죠? 장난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좋아한다 이런 약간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키덜트 정확한 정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사실 뭐 해석하기 나름이라고는 하지만은 좀 이전에는 키덜트라고 하면은 장난감 사는 어른 사실 이렇게 더 많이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12조 원 정도 규모가 되는 이제 캐릭터 상품 소비 시장 내에서 20, 30대들이 차지하고 있는 그 시장 비중을 2조 원 정도로 보고 있고, 저희는 그들을 이제 키덜트라고 지칭을 하면서 그분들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은 대표님도 그러면 그 20, 30대 중에 한 분이신가요?
네, 사실 뭐 제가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이 전 직장도 제가 97년부터 관련 상품들을 수집을 하다가 좀 창업을 하고 또 일을 하게 된 그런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뭐 흔히 말하는 덕후 중에 뭐 한 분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laughs> 그렇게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대표님은 이전에는 우리 이 회사를 만들기 전에는 틴고랜드 만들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네. 네네. 아, 저는 이제 국내 가장 큰 완구 기업 중에 하나인 영실업이라는 회사에서 제품 브랜딩이랑 이제 또 소비자들과 직접 만나는 머천다이징을 비주얼로 풀어내는 그런 기획 역할을 좀 하다가 4년 정도 하다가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97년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회사 취직하기 훨씬 전부터 직장 생활 훨씬 전부터 어떻게 보면 이런 캐릭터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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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7년도면 제가 8살인 <laughs> 거고요. 네, 사실 그때부터 부모님이 사주셨던 제품들을 버리지 않고 보관을 해왔다. 사실 그런 개념으로 가고 있다가 추후에는 이제 제가 또 소비력을 얻게 되면서 관련 상품들을 더 수집을 하고 좀 이런 활동을 이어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래 진짜 대표님이 약간 개인적으로 굉장히 관심 있던 분야를 창업으로 연결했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키덜트 시장이 뭔가 성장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는 몇 년 전부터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뭔가 그 시장 내에서 불편함이 있으니까 대표님이 직접 창업까지 한 것 같아요.
네. 네네.
어떤 불편함이 있습니까?
네네. 사실 이 아이디어를 얻었던 건 제가 회사를 다니던 시절에 취미 삼아서 좀 키덜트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소비자분들과 가장 직접적으로 소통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제가 느꼈던 불편한 부분도 있지만은 좀 이분들 입장에서 당시에는 뭔가 전문화된 채널이 부재한 상황이었었고, 또 이제 해외에서 들어오는 직수입 제품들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일일이 모든 채널, 뭐 이게 어떤 상점에 모여 있다라고 하면 그 상점만 보면 되지만 뭐 SNS, 중고 마켓 이렇게 직접 발품을 팔면서 상품을 찾고 구매해야 하는 이런 번거로움을 좀 떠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적으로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는 서비스가 되자라고 해서 상품 정보를 저희가 모두 다 한자리에 취합을 하고 취향을 분석해서 취향에 맞춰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큐레이션 서비스로서 띵고를 먼저 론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띵고라는 서비스가 지금 런칭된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19년 7월에 저희가 서비스 론칭을 하게 돼서 이제 막 2년을 조금 넘어, 3년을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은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그러면은 어떤 형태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나요?
네. 조금 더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자면은 이제 어떤 키덜트나 캐릭터 상품 시장의 지그재그로 시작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크롤링 봇을 통해서 각지에 흩어져 있는 상품 정보를 한자리에 모으고 이분의 취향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상품을 노출하고 큐레이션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키덜트, 그러니까 뭔가 캐릭터를 관심 있는 분들은 굉장히 많았을, 그러니까 소수지만 또 팬덤이 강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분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정보를 수집하기가 매번 찾아가기 힘드니까 그거를 잘 모아서 저희가 보여드리고, 거기에 방문하시는 분들의 성향이 어떤지, 실제로 구매 패턴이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지금까지 분석해 왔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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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그러면은 사실은 큐레이션 서비스라고 하는 게 결국 클릭하면 딴 데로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느낌인데, 그러면은 사실 우리가 돈을 많이 못 벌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면 그 이후에 뭔가 또 다른 변화된 모습이 있었나요, 저희?
<laughs> 아, 네네. 네. 아, 네. 일단은 사실 그런 그 서비스 형태로 시작을 하게 됐던 이유는 좀 시장에 대한 검증도 저희가 필요했었습니다. 당시에 객관적으로 분석된 시장에 대한 데이터, 또 이분들이 얼마나 활동을 하고 얼마나 소비를 하는지 이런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채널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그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최대한 많은 분들이 유입돼서 구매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1년 반 정도 큐레이션 플랫폼으로 운영을 하다가 저희가 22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결제 시스템 도입을 통해서 띵고 내에서 상품 결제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commerce로 전환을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2019년 7월에 큐레이션 서비스로 출발을 해서 작년에, 그러니까 2022년에는 자체 어떻게 보면 commerce까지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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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다녀갔고 어떤 데이터가 쌓여 있습니까?
네. 지금까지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주신 분들로 보면은 이제 한 260만 명 정도가 잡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가장 중요했었던 부분이 이 시장 내에서 단순히 물건이 판매되는 이 구조만이 아니라 각각이 어떤 성향을 갖고 어떤 소비를 하는가에 대한 그 패턴을 찾는 게 사실 중요했었습니다. 이제 제가 직장을 다닐 때에도 가장 MD 과정에서 힘들었던 게 감으로 이 모든 것을 찾고 소비자들에게 제품을 전달을 하고 이게 또 이 과정에서 실패하는 케이스가 많아지고 이런 케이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 시장도 데이터가 존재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팀이 되면 우리는 조금 더 시장에 영향력 있는 팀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소비자들의 관심사부터 해서 이분들이 선호하는 상품의 유형이나 캐릭터, 그리고 이분들이 실제 지출을 하는 금액과 평균 지출 패턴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 curation이라고 하는 게 뭐 좀 쉽게 이야기하면은 뭐 A라는 사이트에 뭔가 신제품이랑 캐릭터 A 캐릭터가 올라오면은 그 링크를 저희가 수집을 해서 그 링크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 사이트에서 보여줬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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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실제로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뭐 그 사람의 성향이라든지 소비 패턴 이런 것까지 분석을 하려면은 그 정보로는 굉장히 턱없이 부족할 것 같은데 저희가 어떤 노력을 한 겁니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우선 저희가 처음 서비스를 만들 때 카테고리를 굉장히 세분화시키는 작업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저기도 이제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가 지금 세워져 있는데 캡틴 아메리카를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그것과 관련된 모든 것을 좋아할 거다라는 착각을 좀 하기 마련인데요. 실제 그 안에서도 각각의 유형이라든지 카테고리, 그리고 제품이 어느 정도 가격과 어느 정도 아웃풋을 낼 수 있는 좀 그런 상품인가, 그러니까 카테고리가 어떻게 되느냐부터 시작을 해서 같은 캡틴 아메리카라 하더라도 이게 2D 이미지, 3D 이미지 또 각각이 다른 정보로 저희는 분류를 해서 이걸 세분화하는 작업을 초반에 많이 진행을 했었고요.
요 과정을 이어가면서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때도 이 캐릭터가 뭐 이제 상반신만 있느냐, 얼굴만 있느냐, 전신이 나오냐까지도 좀 더 세부적으로 어떻게 보면 수작업으로 tagging을 하는 요 과정을 저희가 좀 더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그분의 어떻게 보면 demographic 정보, 뭐 남자인지 여자인지 나이대가 어떻게 되는지, 뭐 사는 곳이 어딘지, 뭐 이런 정보는 뭐 유저가 뭐 회원가입을 하면서 뭐 입력을 한다라든지 그렇게 뭐 받을 것 같고, 그다음에 실제로 이제 상품을 어떻게 보면은 큐레이션된 정보를 서핑을 하면서 뭔가 계속해서 좋아요를 누른다든지 뭐 이런 취향 데이터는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많이 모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띵고라는 이름 자체가 띵이 90년대 은어 중에 하나로 이제 내 거라는 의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띵하고 사러 간다라는 그런 뜻이었는데요. 저희는 이제 일종의 좋아요 기능을 하는 이 띵 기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이 안에서 저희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 사실 이분의 성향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로 작용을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저희가 좀 더 밀도 있게 수집을 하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curation만 제공을 할 때는 사실은 그분들의 성향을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네네.
그죠? 근데 실제로 구매는 이제 링크 눌러서 딴 사이트 가서 할 거니까 이제 구매 데이터를 사실은 좀 알기는 힘들지 않았을까?
네네. 아, 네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자체적으로 그러면 commerce를 해야 되겠다.
네.
뭐 매출도 일으키는 게 있을 테니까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건가요?
네네.
어떻습니까?
사실은 큐레이션 단계 때도 저희가 거래 규모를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었고요. 그 과정은 이제 그분이 그 사이트로 넘어가는 과정도 사실 저희 앱 내에서 활동이다 보니까 넘어가서 구매를 하고 그 구매 데이터가 쌓이면서 이 제품 얼마짜리다라는 데이터를 수집을 했었고요. 이제 commerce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소비자분들 입장에서 가장 많은 의견을 주셨던 게 불편하다. <laughs> 예, 이제 나는 이 띵고를 이용하고 있지만은 결국에는 또 이제 그 사이트 가서 구매를 하게 되는 형태다 보니까 빨리 이 기능을 갖춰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가장 많이 받게 됐었고요.
네.
또 판매자분들 입장에서도 저희가 당시에는 이제 상품을 노출하는 광고 수수료를 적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단순히 광고가 아니라 실제 이 안에서 거래까지 다 이루어져서 내가 ROAS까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가장 많이 받아서 저희가 우선적으로 commerce를 좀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commerce 도입한 지가 얼마 안 되신 거죠? 22년에 언제 하신 거예요?
저희가 기능 자체 도입은 2021년 10월 정도였었고요. 입점이라는 작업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거는 이제 22년 1월부터라서 이제 만 1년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1년 동안에 실제로 이전에는 큐레이션 된 데이터 정도 제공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이제 이 내에서 모든 걸 다 구매까지 할 수 있는 이제 뭐 흔히 말하는 구매 데이터도 쌓였을 거고 이분의 성향과 구매 데이터의 상관관계라든지 뭐 이런 게 많이 쌓였을 것 같은데 그게 우리의 가장 큰 강점인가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거?
네, 사실 그게 저희가 앞으로도 성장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고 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사례를 좀 기억나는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보자면은 저희가 제안을 받았던 것 중에 특정 IP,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긴 조금 그렇지만 특정 IP의 상품을 정말 몇 년 동안 재고로 팔지 못하고 끙끙 앓던 판매자분들이 계셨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요거를 좀 띵고가 어떻게 해결을 해줄 수 있느냐라는 제안을 좀 주셨고, 저희가 이 IP를 좋아할 만한 분들의 성향을 분석해 본 결과 이분들은 단품이 아니라 한 번 구매를 할 때 두세 개씩 묶어서 구매를 하는 패턴도 보였었고, 또 특히 이분들이 구매를 할 때 유독 끼어 있는 카테고리, 예를 들면 키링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꼭 공통적으로 끼어 있다. 그리고 이분들이 평균 소비 금액은 얼마 사이더라 라는 걸 확인을 하면서 다시 그 제품들을 브랜딩해서 판매를 하는 과정을 좀 거쳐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 결과 11,000개가 넘는 재고였었는데 저희가 일주일 만에 완판을 좀 하게 되었고요. 이런 결과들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어찌 보면 좀 막연하게 데이터 중요해 라고 생각을 해왔던 부분을 검증하고 실제적으로 증명을 했던 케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흔히 말하는 이런 약간 좀 제한된 뭔가라고 해야 될까요? 캐릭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제한되고 뭐 스니커즈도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좀 흔히 말하는 MZ 세대 내에서 이런 거에 대한 소비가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굉장히 전망이 밝다.
네네.
그중에 우리가 데이터를 잘 잡고 있으니까.
네네.
근데 그 한편으로는 작년 이후에 이제 경기가 급격히 좀 나빠지면서 그거를 살 만한 사람들이 이제 지갑을 닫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 건 사실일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실제로 어떤 우리도 그런 거가 체감이 되나요? 어떻습니까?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분은 이제 100만 원 이상의 고가에 해당하고 있는 제품들의 소비는 확실하게 좀 위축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소비 자체가 줄어든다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이 시장의 제품들은 또 특이성을 갖고 있는 게 이번에 구매하지 않으면은 더 높은 피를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필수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이 제일 싸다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중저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라인업대에는 사실 큰 폭의 차이가 생기지는 않았지만은 아무래도 정말 크게 마음을 먹고 지출을 해야 되는 완전히 고가 제품들은 약간 위축되는, 그래서 동시에 좀 아트라고 표현을 하는 제품들이 많은 좀 타격을 받은 상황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뭐 어차피 지금 이 인터뷰에 나온 거는 우리가 투자를 지금 받기 위해서 투자자분들을 설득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투자자분들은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우려, 그래서 우려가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우리 어떤 계획, 앞으로 이런 식으로 뭐 커머스도 이제 도입을 했고, 실제로 우리 매출로 잡히고, 뭐 매출은 앞으로 계속 이제 끊임없이 늘려가야 되고, 우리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데이터가 쌓인 걸로 뭐 몇 년 동안 끙끙 앓던 재고도 우리가 완판시켜주고 이런 기회가 굉장히 많아질 것 같은데, 향후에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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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네. 네. 일단 저희가 단기적으로 우선 23년 초반에 좀 하고자 하는 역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내에 들어오지 못한 해외의 다양한 브랜드들이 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그 브랜드의 총판권을 확보를 하는 케이스도 만들게 되고 또 그 브랜드를 국내에 독점적으로 소개를 하는 이런 권한들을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결과적으로 잘 팔 수 있는 데이터의 힘을 가진 상태에서 이렇게 국내 소비자들에게 소개를 해야 될 브랜드가 늘어난다는 점은 저희가 앞으로 해야 할, 그리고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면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아직 훨씬 더 많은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안에서도 물론 이제 국내에서 열심히 플레이를 하는 판매자분들에게도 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아까처럼 어떤 재고 상품을 또 해결을 해드린다든지 또는 새롭게 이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내 제품을 어떻게 타겟팅하고 포지셔닝 해야 되는지 이러한 컨설팅 역할까지 저희가 같이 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더 시장 내에서 그리고 이게 국내를 넘어서 해외까지도 좀 더 뻗쳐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마련하고 준비를 해놨다라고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하튼 우리 대표님 말씀으로는 아마 투자자들은 여하튼 그 우리의 능력은 뭐 믿어 의심치 않을 수 있는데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믿지를 못하실 것 같아요.
네네.
시장 자체가 너무 위축된 거 아니냐.
네네. 네네.
그래서 아까 고가의 시장 분명히 영향이 있는데 중저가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 그리고 그 중저가라고 하는 부분도 좀 더 이렇게 우리가 폭을 더 넓힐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우리의 계획을 좀 말씀을 드려야 우리 그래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아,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검토해 볼 수 있겠다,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네. 아, 네네. 사실 이 시장을 타겟팅 한다라고 했을 때 시작부터 염두에 뒀던 거는 해외 진출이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시장만을 위한 서비스가 아니라 저희는 궁극적으로 국내외를 연결하는 멀티 플랫폼이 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사례를 또 보게 됐었던 게 국내에서 제작된 상품이지만 일본의 IP를 활용한 그런 완구 제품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 제품들이 일본에서는 판매가 대비 10배 이상 또 호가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팬들 입장에서 수집을 하고 싶어하는 컬렉터 제품으로 작용을 했었었는데요. 국내에도 IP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이게 오히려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니크한, 저건 어디서 파는 거지? 라는 그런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제품들이 국내에서 굉장히 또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는 이제 필수적으로 해외 진출이 필요하고 그에 대한 전략을 저희가 올 하반기를 목표로 세우고 있어서 궁극적으로는 올해 안에 국내 시장에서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 한국의 IP 상품, 한국의 캐릭터 상품을 만날 수 있는 플랫폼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저희는 올해 좀 BEP를 달성하는 걸 목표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실제로 뭐 국내 시장도 물론 뭐 어느 정도 크겠지만 해외 시장이 훨씬 더 클 수 있는데, 근데 아까 이게 해외에는 이제 경쟁자도 굉장히 우리 같은 데 많을 것 같고, 그죠?
네. 네네.
근데 이제 어떤 국내 IP 또는 해외 IP인데 국내에서 만들어서 좀 더 유니크한 거를 해외 사람들한테 좀 소개하겠다.
네네. 네, 맞습니다.
뭐 이렇게 저희가 보면 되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 팀이 아까 대표님의 이력은 저희가 인터뷰 초기에 이제 들었으니까 우리 팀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네네.
이걸 잘할 수 있는 팀입니까? 어떻습니까?
네, 저희가 팀이 총 4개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commerce를 총괄하고 있는 팀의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인프렌즈에서 자사의 IP를 활용해서 상품을 생산하고 유통하던 업무를 하시다가 저희 팀에 합류를 해주셨고요. 이를 비롯한 그 팀의 팀원들 자체가 이미 이 시장에서 플레이를 해본, 그 활동을 해본 경험을 갖고 있는 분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MD분들, 그리고 commerce 팀장님을 비롯한 팀원이 구축되어 있다라고 소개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개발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서비스를 또 총괄하시던 분이 저희 팀에 합류를 하면서 팀 전체를 맡고 계셔 주시고 있는데, 궁극적으로 저희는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기술력까지 갖춘 본인의 업무 역량까지 높은 사람들이 합쳐지면서 이 시장에서 정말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팀원들이 모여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저희가 2019년이라고 아까 말씀하셨으니까 뭐 3년이 이제 넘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그동안에 뭔가 성과가 있을 것 같은데 투자 부분은 좀 이따 이야기하더라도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네네. 네네. 저희가 현재 기준으로는 이제 월간 이제 한 20만 명 정도 되는 사용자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꾸준히 이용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분들이 또 월간 소비하는 규모 전체는 이제 4억 원을 넘어서면서 조금 더 시장에서 많은 볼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준비를 마친 지표를 만들고 있다라고 소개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큐레이션 할 때는 사실은 매출이 좀 미미했을 것 같고, 예, 작년 1월부터 본격적으로는 작년 중반기 이후에 이제 실제로 커머스가 본격화되면서 이제 매출이 날 것 같은데 아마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지금 투자 뭐 매출 규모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뭐 꾸준히 상승은 하고 있겠지만 현재는 어떻습니까?
네네. 네네. 저희가 말씀 주신 것처럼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고 저희가 더 유의미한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매출이라는 부분은 좀 저희에게 얼마나 많은 입점사가 유입되느냐라는 부분이 작용을 하고 있고요. 이 시장에 좀 특이성이 있었던 게 이 입점사 판매자분들은 어딘가에 입점해서 판매하는 거에 굉장히 좀 생소한 분들이었었습니다. 그래서 22년 상반기는 사실 그분들을 설득하고 데이터로 검증하고 끌어오기 위한 작업이 이루어졌던 반년이다라고 한다면은 이번 이제 22년 하반기 반년 동안 입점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저희가 일단 앞서 소개드렸던 해당 사이트로 이동을 해서 구매할 수 있는 형태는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 구조와 입점사가 포함된 이렇게 전체적인 거래 볼륨이 저희가 월간 4억 원 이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안에서 저희의 수수료 또는 저희가 새롭게 도입한 비즈니스 모델 중에 저희가 직접 독점 공급하는 상품들에 대한 비용들이 합쳐진 게 저희의 매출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뭐 좀 뭐 어떻게 보면 복잡할 수도 있는 내용이니까, 예, 관심 있는 우리 투자자분들 만나셔가지고 직접 들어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실제로 이거 말고도 아까 뭐 저 사전 인터뷰할 때 뭔가 뭐 예약 구매라든지 뭐 랜덤 구매라든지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향후에 좀 더 뭐라고 할까요?
네네. 네네. 네네.
좀 재밌게 뭐 판매한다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뭐 다른 계획들이 있습니까?
네네. 코로나가 벌어지고 나서부터 시장에 굉장히 좀 독특한 소비 방식이 좀 자리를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그걸 주도한 건 일본이나 홍콩 같은 해외 제조사들이었었는데요. 이제 이분들 입장에서는 영화가 개봉이 돼야 제품이 판매가 되는데 이게 영화가 2년 이상 개봉이 안 되다 보니까 본인들이 확보한 IP의 상품을 미리 샘플을 공개하고 사전 예약을 받은 뒤에 주문이 들어오면 후생산하는 방식으로 구조가 좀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 시장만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올 22년에 한국에서 이런 판매 방식이 많이 자리를 잡게 되었고요. 저희는 이 부분을 도입한 사전 예약 구매 기능뿐만 아니라 말씀 주신 것처럼 어떤 랜덤 구매라든지 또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까지를 포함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번 2월 내에 저희가 출시 예정을 하고 있어서 조금 더 폭넓게 그리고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더 다양한 상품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제 곧 제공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설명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가장 핵심 경쟁력은 데이터에 있는 거고, 일단 이 데이터를 통해서 좋아할 만한 분들한테 잘 추천해서 잘 팔게 만들 수 있는데 그 파는 방식도 굉장히 다양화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인터뷰 이제 뭐 약간 마무리해야 될 시점이 돼가고 있는데, 저희들의 그동안 투자는 어땠습니까?
네.
지금까지 어느 정도 투자를 받았고, 뭐 올해 지금 투자 유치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규모의 언제까지 목표를 하고 계신지.
네. 네. 네네. 저희가 지금까지는 토탈 26억 원의 투자 유치를 이제 angel, seed, Pre-A를 거치면서 받게 되었고요. 이번에 저희가 목표하고 있는 투자 금액은 30억 원이고 마무리는 23년 1분기 내에 마무리를 하는 걸 목표로 지금 열심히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뭐 회사 가치는 뭐 30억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될 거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아마 예상이 되실 텐데, 예, 그래도 이게 뭐 바뀔 수 있으니까 그 부분들은 우리 투자사분들이 직접 만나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진짜 우리 이 방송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 투자사분들한테 틴고랜드가 왜 투자를 받아야 되는지, 30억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요약한다면 어떻게 말씀을 할 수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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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시장이 점차 커져가고 있다는 공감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걸 검증하기 위한 노력도 많이 했지만 시장 흐름도 그렇게 많이 바뀐 것 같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시장을 좀 대표하는 서비스로 저희가 많이 언급이 되고 또 최근에는 트렌드 2023에 저희 서비스가 소개가 될 정도로 앞으로 굉장히 성장 가능성 있는 시장의 대표적인 플랫폼이다로 이제 띵고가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인지도가 높아져 가고 있다가 아니라 이 과정에서 우리가 수집하는 이 유의미한 데이터를 가지고 좀 더 포텐셜 있는 성장을 할 수 있는 그 기반을 착실하게 마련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또 가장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말씀드린 시장의 소비 트렌드를 즉각적으로 반영을 해서 다른 commerce나 다른 오픈마켓과 굉장히 다른 판매 방식을 적용을 하는 이렇게 좀 긴밀하게 시장과 움직이는 유일한 서비스다라는 부분에서 저희 띵고에 대한 성장 가능성을 또 믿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하여튼 오늘 뭐 인터뷰를 시작한 지 오랜만에 인터뷰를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거의 30분 가까이 되고 있어서 예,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뭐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뭐 작년에도 계속 다루었지만 지금 이 국내 스타트업 생태계의 어떤 투자 혹한기가 와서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노심초사하고 계신데요. 앞으로도 저희 스타트업 투게더를 통해서 그래도 우리 좋은 우리 스타트업 기업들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 투자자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첫 번째로 오늘 2023년 첫 인터뷰로 틴고랜드 우리 하현우 대표님을 모시고 이렇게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